자, 이 문제는 문제를 읽어보면 같은 종류의 연필 7개와 서로 다른 종류의 볼펜 17개 중 8개를 택하여 문구 세트를 만들 때인 문제인데, 같은 종류의 연필 7개는 구분이 안 가요. 그 다음에 볼펜 17개는 다 서로 다른 종류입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보면 8개가 한 개의 세트인데, 자, 연필만 8개를 선택해서 세트를 만들 수는 없어요. 7개밖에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서 한 개 선택하고 여기서 6개, 7개 선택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개 선택해서 세트를 만들면 볼펜 17개 중에 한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7개가 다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종류에는 그냥 이거예요. 17C1. 그 다음에 17개 중에 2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그냥 구분이 안 가니까 아무거나 그냥 6개 주워 오면 되는 거예요. 그럼 8개 세트가 됩니다. 얘도 17C3 플러스 17C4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17C8. 이거는 이제 볼펜만으로 문구 세트를 만든 거지. 요렇게. 이거예요. 이게 정답입니다. 그럼 얘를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이항 정리를 좀 이용하면서 계산을 할 거예요. 얘를. 자, 어떻게 이용할 거냐? 자, 마침 보니까 17의 절반이 한 8 정도 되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딱 그 절반을 하려면 얘를 더해줘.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요만큼이니까 또 빼줘요. 얘를. 17C0을 빼줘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할 겁니다. 이항 정리로. 0에서 8까지. 0에서 8까지. 0에서 8까지 딱 절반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항 정리를 이용할 거고 얘를 1 플러스 x에 17제곱 이렇게 하세요. 얘는 어떻게 되냐? 원래 이거 전개하면 x가 몇 개 있느냐죠. 그러면 17C 0개 있다. x가. 그러면 요게 되고, 얘는 17C 1개 있다. x가 1개 있어. 그럼 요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1이 16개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17C x가 2개 있다. 뭐 이렇게 되겠네요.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17C 17, 원래 x의 17제곱 이렇게 되는데, 자, 얘는 이거의 앞에 거 절반이네요. 요만큼이 17C 8이. 그러면 자, x에 1 집어넣은 게 뭐야? 17C0, 17C1부터 17C 17까지 더한 건데 17C0부터 17C8까지의 합은 이거의 절반이겠네요. 그러면 17C0 더하기 17C1 더하기 점점점 17C 17C 17이 여기 x에 1 넣은 거니까 2의 17제곱인데, 자, 17C0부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점점점 17C8이기 때문에 걔는 얘의 절반, 즉 2의 16제곱이 됩니다. 근데 여기 1을 뺐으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요 값이지. 그래서 2의 16제곱 빼기 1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얼마예요? 요만큼이죠. 요만큼. 자, 우리가 구한 게 요만큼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 17C0을 빼야 돼. 17C0 빼면 1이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